여기 A에서 갈라져 있죠? 요거 한 번 곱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한 번 곱해지면 연속이 되는 거야. 맞아? 이해되시죠?
네.
그럼 여기에다가 두 번 곱해지면 어떻게 돼? 두 개, 영인자가 두 개 공급돼. 그럼 어떻게 돼? 미분까지 가능해지는 거야. 알겠어? 두 개 곱해지면. 그러니까 얘가 곱해지면 어떻게, 하나 곱해지면 어떻게 돼? 얘가 극한값을 먹여도 오른쪽으로 가면 뭐 이런 값 나오고, 다음 이렇게 가면 뭐 이렇게 네모라는 값이 나와도 영인자가 공급되니까 얘가 뭐로? 영이라는 값으로 좌우 극한값을 맞춰주는 거 아니야? 이해되지?
네.
그런 것처럼 얘도 두 개 곱해지면 미분 가능하다는 거지. <clears throat> 이거 미분해봐. 그럼 어떻게 돼? 앞에 거 미분 그대로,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? 그러니까 얘가 좌우 미분 계수를 따져보면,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A를 보내보면 어떻게 돼? 이렇게 하면 A 플러스 하면 우미분 계수야. 오른쪽에서 미분 계수니까 둘 다 영으로 가니까 날아가고요. 그죠? 왜냐면 지금 문제가 이놈이 어때? 이놈이 A로 갈 때 서로 다른 값을 갖는단 말이야. 얘는 세모라는 값을 갖고, 그죠? A 마이너스 할 때 얘가 이제 동그란 그 네모라는 값을 갖는 건데, 이 친구가 두 개인 덕분에 미분을 해도 하나 살아남아 있으니까 A로 극한값을 보내면 얘가 영으로서 좌우 미분계수 값을 맞춰준다는 얘기야. 얘는 당연히 영이고. 그래서 두 개면 미분 가능. 그럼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하나만 딱 곱해지면 그럼 미분 가능해지는 거야. 알겠죠? 음, 그래. 미분해봐, 요거. 앞에 거 미분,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. 요거 미분하니까 일 되네. 이렇게 되니까 좌우 미분계수 값 A로 보내봐. X를 A로 보내봐. 그럼 얘는 영으로 갈 거고, 이 친구가 A 플러스가 되던 A 마이너스가 되던 연속이니까 같단 얘기야. 그 좌우 미분계수가 같단 얘기야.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야. 그냥 극한값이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발산해버려. 얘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k 뭐 이렇게 해놨어. 어? 이렇게 해놨어. 여기는 뭐 그냥 일반 함수 지엑스라고 합시다. 얘가 y가 에프엑스. 그럼 얘는 영인자가 몇 개가 공급돼야 미분, 저기 연속이 될 것인가? 하나만 공급되면, 여기 하나만 공급되면 어떻게 돼? 이게 다 곱해지니까. 여기 곱해지면 뭐가 돼?
그럼 k가 되지 영이 아니란 말이야. k가 된다고. 여기서 어떻게 돼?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는 a 집어넣으면 영 나오고 얘 때문에 영인자 때문에, 그지? 얘는 곱해줘도 얘가 나오기 때문에 불연속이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몇 개 곱해줘야 돼? 두 개는 이렇게 분수 모양이 있으면 두 개는 곱해줘야 두 개는 곱해줘야 하나를 지우고도 하나가 더 남아서 여기다 집어넣어도 영, 여기다 a를 집어넣어도 영, 이렇게 해서 이제 연속이 된단 말이지. 그래서 극한값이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하는 형태로 극한값이 없다? 그러면 두 개가 공급돼야지 연속이다. 그런 얘기입니다.
아.
그러면 몇 개, 몇 개가 곱해져야지 미분이 가능할까? 두 개 곱해지면 연속이란 말이야. 몇 개 곱해줘야 미분 가능해?
세 개.
세 개 곱해줘야 된다. 잘한다. 세 개 곱해지면 미분이 가능하다. 알겠지?
네.